최근 천 세대 이상 대구 아파트에서 육십삼 퍼센트 하락이 나온 곳은 어디일까요? 천 세대 이상 대구 아파트로 선별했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보시고 하락한 실거래 가격보다 매물 가격을 더 싸게 내놓은 곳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최신 대구 아파트 천 세대 하락률 순위 삼십오 위부터 일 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삼십오 위는 대구시 달서구 월성동에 위치한 월성푸르지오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팔백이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 층의 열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육억 삼천삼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삼천삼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원에서 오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칠천만 원입니다. 삼십사 위는 대구시 북구 복현동에 위치한 복현푸르지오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백구십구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열일곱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오억 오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오천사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구천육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칠천만 원에서 사억 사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이천만 원입니다. 삼십삼 위는 대구시 달서구 유천동에 위치한 대구월배 아이파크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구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육 층에 열세 개 동입니다. 삼십오 평 최고가 육억 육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삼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삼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오억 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이천만 원입니다. 삼십이 위는 대구시 북구 칠성동 이가에 위치한 침산푸르지오 일 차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백사십구 세대이고 최고층 사십 층에 아홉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육억 삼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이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오천만 원에서 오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팔천만 원입니다. 삼십일는 대구시 달서구 파호동에 위치한 삼성명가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구백구십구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스물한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삼억 팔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사천삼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삼천칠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천오백만 원에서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칠천만 원입니다. 삼십 위는 대구시 달서구 대천동에 위치한 월배 삼정그린코아 포레스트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오백삼십삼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 층에 열다섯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팔억 팔천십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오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삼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오천팔백만 원에서 육억 팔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이십구 위는 대구시 서구 중리동에 위치한 중리롯데캐슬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구백육십팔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스물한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사억 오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팔천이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육천팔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구천만 원에서 삼억 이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구천만 원입니다. 이십팔 위는 대구시 중구 수창동에 위치한 대구역 센트럴자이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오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구 층에 여섯 개 동입니다. 삼십오 평 최고가 칠억 사천삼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육천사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칠천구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육천만 원에서 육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이십칠 는 대구시 중구 남산동에 위치한 보성왕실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오십팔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여덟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사억 칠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칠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구천팔백만 원에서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원입니다. 이십육 위는 대구시 북구 침산동에 위치한 침산화성파크드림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이 세대이고 최고층 사십 층에 일곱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칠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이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칠천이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오천만 원에서 오억 삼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이천만 원입니다. 이십오 위는 대구시 달성군 화원읍에 위치한 대곡역래미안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사백오십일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구 층에 열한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사억 칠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팔천칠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팔천삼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이천만 원에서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원입니다. 이십사 위는 대구시 달서구 도원동에 위치한 나래주 공팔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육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열다섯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삼억 이천팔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이천팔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구천만 원에서 이억 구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육천오백만 원입니다. 이십삼 위는 대구시 달서구 본리동에 위치한 성당 래미안 이편한 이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육백팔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열아홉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오억 오천삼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삼천칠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천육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삼억 팔천팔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천만 원입니다. 이십이 위는 대구시 달서구 도원동에 위치한 가람주공 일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사백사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열여섯 개 동입니다. 이십사 평 최고가 이억 천팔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일억 삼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팔천팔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천오백만 원에서 일억 칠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천오백만 원입니다. 이십일 위는 대구시 달서구 용산동에 위치한 성서육주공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삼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열한 개 동입니다. 이십사 평 최고가 이억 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일억 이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팔천칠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삼천만 원에서 일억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천만 원입니다. 이십 위는 대구시 서구 평리동에 위치한 평리푸르지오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팔백십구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삼 층에 스물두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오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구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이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삼천만 원에서 삼억 칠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삼천만 원입니다. 십구 위는 대구시 달서구 도원동에 위치한 아람주공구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삼백사십팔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열다섯 개 동입니다. 이십사 평 최고가 이억 삼천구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일억 사천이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구천칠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삼천만 원에서 일억 팔천칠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천만 원입니다. 십팔 위는 대구시 북구 노원동 상가에 위치한 노원한 신더휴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오백팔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구 층에 열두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오억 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삼천만 원에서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십칠 위는 대구시 달서구 도원동에 위치한 별매주공 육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오백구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열여덟 개 동입니다. 이십오 평 최고가 일억 팔천칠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일억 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칠천칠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천오백만 원에서 일억 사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구천만 원입니다. 십육 위는 대구시 달서구 호산동에 위치한 삼성한국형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칠백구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열여덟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삼억 팔천칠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삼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오천칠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삼억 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오백만 원입니다. 십오 위는 대구시 달서구 이곡동에 위치한 성서보성화 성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사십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아홉 개 동입니다. 이십일 평 최고가 이억 이천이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일억 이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구천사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삼천만 원에서 일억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십사 위는 대구시 달서구 용산동에 위치한 용산 롯데캐슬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육백십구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 층에 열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육억 삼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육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칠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팔천만 원에서 사억 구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이천만 원입니다. 십삼 위는 대구시 달서구 감삼동에 위치한 우방드림시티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백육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일곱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오억 칠천오백오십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삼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사천오백오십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삼천만 원에서 삼억 팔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삼천만 원입니다. 십이 위는 대구시 달서구 월성동에 위치한 월성센트로파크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팔백사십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열일곱 개 동입니다. 이십사 평 최고가 이억 사천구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일억 삼천칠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천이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삼천만 원에서 일억 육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구천만 원입니다. 십 위는 대구시 수성구 수성동사가에 위치한 수성보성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삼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아홉 개 동입니다. 이십이 평 최고가 삼억 육천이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일억 구천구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육천삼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구천만 원에서 이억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육천만 원입니다. 십 위는 대구시 서구 내당동에 위치한 삼익뉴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칠백칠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십이 층에 열여섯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삼억 구천칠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팔천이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삼천만 원에서 이억 칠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 구 위는 대구시 달서구 본리동에 위치한 성당 래미안 이편한 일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삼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십구 층에 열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오억 팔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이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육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삼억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천만 원입니다. 팔 위는 대구시 달서구 상인동에 위치한 보성은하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오백이십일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아홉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사억 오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사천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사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천만 원입니다. 칠 위는 대구시 달서구 두류동에 위치한 삼정그린빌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팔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이 층에 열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육억 삼천팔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구천팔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원에서 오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사천만 원입니다. 육 위는 대구시 수성구 황금동에 위치한 캐슬골드파크입니다. 총 세대수는 사천이백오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아홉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팔억 사천팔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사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사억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천만 원에서 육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육천만 원입니다. 오 위는 대구시 달서구 월성동에 위치한 월성보성 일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백팔십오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스물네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삼억 오천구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일억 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육천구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천만 원에서 이억 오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칠천만 원입니다. 사 위는 대구시 수성구 범물동에 위치한 범물하이츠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여섯 개 동입니다. 십팔 평 최고가 일억 팔천삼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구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팔천팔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오백만 원에서 일억 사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삼 위는 대구시 달서구 도원동에 위치한 산세주공 칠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삼백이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열다섯 개 동입니다. 이십삼 평 최고가 일억 팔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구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오백만 원에서 일억 칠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원입니다. 이 위는 대구시 수성구 만촌동에 위치한 만촌우방 일 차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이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십팔 층에 열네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십억 사천칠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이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오억 이천칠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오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육천만 원에서 칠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구천만 원입니다. 일 위는 대구시 달서구 월성동에 위치한 월성주공 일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삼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스물네 개 동입니다. 이십사 평 최고가 삼억 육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일억 이천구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삼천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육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삼천만 원에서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팔천오백만 원입니다.